깨미야, 깨미야, 깨미, 깨미, 깨미야, 웃어봐. 깨미, 깨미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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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빼봐, 빼봐, 빼봐. 하, 잠깐. 이게 뭐야? 선이 이렇게 긴 거를 어거지로 두면 안 되죠. 이러면은 안 돼. 여기 지금 복스가 얼마 안 크잖아.
네.
20평대 사는데, 30평대의 양을 지금 여기다 집어넣으면 안 되겠지. 그러면은 여기 지금 봐봐. 전기선 검은 거 나왔지.
네.
그러면 얘만큼의 사이즈로 지금 똑같이 재단을 해서 넣어야지. 이거는 길잖아. 이렇게 어거지 꾸기면 나중에 접점 불량도 되고 여기도 또 찍혀서 합선이 될 수도 있어. 그래서 이거를 재단을 하는 거야. 오케이?
이만큼. 네.
그렇지, 그렇지. 똑같이. 한번 길이만큼 여기서 요만큼 딱 재서 딱 잘라.
네.
어? 그렇지. 해봐. 여러 개 자르면 안 돼. 하나씩 잘라. 이거 풀어봐봐. 그러니까 잘 가르쳐줘야 돼. 이런 거 하나하나를. 이거 봐봐. 여기도 지금 어거지로 막 집어넣었잖아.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나.
네.
오케이? 얘가 짧으면은 얘 맞춰서 똑같이 배선을 작업해줘야지.
검정선은 또 얘만큼 자를까요? 얘도 다.
그렇지. 똑같이 자르면 되는 거야.